부동산 시장 흐름에 따라 바뀌는 나의 부동산 전략. 요즘 부동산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지금이 사야 할 타이밍인지 기다려야 하는지 고민되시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은 항상 변합니다. 중요한 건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 일부 시장 흐름은 이렇게 나뉩니다. 상승기에는 거래도 많고 가격도 계속 오릅니다. 과열기에는 실수요보다 투기세가 많아집니다. 하락기에는 거래 끊기고 가격이 떨어집니다. 침체기에는 매물만 넘치고 관심도 떨어집니다. 2부 시장 흐름에 따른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상승기 전략. 상승기엔 빨리 들어가야 수익이 나는 시기죠. 하지만 너무 늦게 들어가면 물릴 수 있어요. 과열기 전략. 사람들이 줄 서서 계약하고 프리미엄이 하루 만에 붙는 시기예요. 위험합니다. 하락기 전략. 가격이 빠지고 거래도 줄어드는 시기. 이때가 바로 분석력이 필요한 타이밍이에요. 침체기 전략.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 꺼낼 때 좋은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어요. 3부 실전 꿀팁 요약. 전략을 짤 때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첫째, 시장 흐름을 먼저 파악하라. 둘째, 내 목적을 명확히 하라. 셋째, 지금보다 앞으로 3년을 보라 입니다. 지금이 바닥이냐 꼭지냐보다 더 중요한 건 내게 맞는 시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